안녕하세요, 인생의 선배님들. 오늘은 이천오백 년 전 동양 철학의 거장들이 전해주는 특별한 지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세상이 더 복잡하게 느껴진다. 젊은 세대와 소통이 어렵다. 남은 인생을 어떻게 의미 있게 살아갈까? 오늘 소개할 맹자와 공자의 가르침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보편적인 진리를 담고 있죠. 삼십 분 동안 함께 떠나는 이 지혜 여행에서는 맹자가 말하는 인생의 선한 본성 회복법, 공자의 나이별 인생 지침서, 시니어 세대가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삶의 조언, 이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부 맹자가 전하는 늦지 않은 선한 마음, 인간 본성에 대한 따뜻한 시선. 맹자는 공자의 사상을 이어받아 성선설을 주장했습니다. 즉, 인간의 본성은 선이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에게는 측은지심이 있다고 맹자는 말했습니다. 아이가 우물에 빠지려는 모습을 보면 누구나 자연스럽게 놀라고 구하려는 마음이 든다는 것입니다. 이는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선한 본성의 증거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서도 우리는 손자를 보면 저절로 미소 짓게 되고 어려운 이웃을 보면 도움을 주고 싶어하며 불의를 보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맹자가 말한 선한 본성의 발현입니다. 사람다운 삶을 위한 네 가지 마음 인의예지. 맹자는 인간이 갖춰야 할 네 가지 마음을 제시했습니다. 인 마이너스 사랑하는 마음, 측은지심 타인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마음, 실천법 가족뿐 아니라 이웃과 사회에 관심 갖기, 의 마이너스 옳고 그름을 아는 마음, 수오지심 불의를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마음, 실천법 사회 문제에 대해 올바른 목소리 내기, 예 마이너스 양보하고 존중하는 마음, 사양지심 겸손하게 양보할 줄 아는 마음, 실천법 젊은 세대와의 대화에서 먼저 이해하려 노력하기, 지 마이너스 지혜로운 판단력, 시비지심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마음, 실천법 경험을 바탕으로 현명한 조언 나누기, 시니어를 위한 맹자의 특별 처방. 맹자는 내 안의 선한 본성을 깨우는 여정을 강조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부 환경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본성이 가려질 수 있기 때문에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했죠.
육십오 세 이후 실천 가이드. 자기 성찰의 시간 갖기. 나는 오늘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주었는가? 내 경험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베푸는 기쁨 체험하기. 자원봉사 활동 참여. 젊은 세대에게 지혜 전수하기. 마음의 평정 찾기. 감사하는 마음 기르기. 작은 일상의 행복에 주목하기. 맹자의 말처럼 우리의 선한 본성은 적절한 환경과 가르침 속에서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 부 공자의 인생 단계별 지혜. 공자의 인생 여정과 칠십 세 이후의 자유. 공자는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십오 세에 학문의 뜻을 두었고 삼십 세에 자립했으며 사십 세에 더 이상 미혹되지 않았고 오십 세에 하늘의 뜻을 알았으며 육십 세에 귀가 순해졌고 칠십 세에는 마음대로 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았다. 특히 주목할 점은 칠십 세의 경지입니다. 칠십에 이른 공자가 스스로 정리한 자신의 한평생에서는 실패자의 후회나 아쉬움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부단히 성장하며 무르익은 좋은 삶의 완성체를 보여주죠. 현대 시니어들에게 이는 큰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칠십 세 이후에도 계속 성장하며 자유롭고 당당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니까요. 공자가 제시한 처세의 지혜. 공자의 처세술은 놀랍도록 현실적이면서도 품격 있었습니다. 그는 제자 자로에게 이렇게 충고했습니다. 늘 공경하는 태도로 대하시게나. 그러면 난폭한 이들도 반드시 따라올 걸세. 너그럽고 공정한 자세를 지키면 백성도 당연히 그대를 따를 테고. 공자의 핵심 처세 원칙. 충 마이너스 최선을 다하는 자세. 무엇을 하건 오롯이 최선을 다하기. 시니어의 경험을 살려 성실하게 기여하기. 서 마이너스 배려하는 마음. 기소불용물 시어인 마이너스 내가 바라지 않는 일을 남에게 하지 않기. 젊은 세대를 이해하고 포용하는 자세. 가족 모임에서 먼저 이해하려 노력하기. 사회활동에서 경험을 바탕으로 겸손하게 조언하기. 일상에서 작은 일에도 성실한 태도 유지하기. 나이에 맞는 경계할 것들. 공자는 인생의 각 단계별로 경계해야 할 것들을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젊을 때 경계할 것 정욕. 장년에 경계할 것 다툼. 노년에 경계할 것 탐욕. 노년에 탐욕 경계하기. 현대적 해석으로는 물질적 탐욕, 과도한 재산 축적보다는 나눔의 기쁨 추구. 권력 욕심 자녀나 후배들의 자율성 존중. 인정 욕구 과거 자랑보다는 현재의 성장에 집중. 공자가 권하는 노년의 자세. 겸손한 태도.
옛날 일들일랑 모두 다 잊고 잘난 채 자랑일랑 하지 마오. 과거의 성취에 안주하지 말고 현재를 충실히 살기. 현명한 물러섬. 알고도 모르는 척, 모르면서도 적당히 아는 척, 어수룩하소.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서 양보하는 지혜. 관계의 조화. 군자는 자긍심을 지니지만 다투지 않고 여럿이 어울리지만 편을 가르지 않는다. 삼 부 현대 시니어를 위한 실천 지침. 팔십 세 벽을 넘는 맹자공자식 해법. 일본의 노년의학 전문가 와다 히데키는 팔십 세의 벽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맹자와 공자의 지혜로 이 벽을 슬기롭게 넘을 수 있습니다. 맹자식 해법 선한 본성 유지하기. 매일 아침 감사기도. 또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삶 자체에 대한 감사로 하루 시작하기. 측은지심 실천하기. 어려운 이웃돕기 활동 지속. 손자녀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 공자식 해법 지혜로운 노인 되기. 끝없는 학습. 나는 앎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다. 옛 것을 좋아해 부지런히 탐구해온 사람이다. 새로운 기술이나 취미 배우기. 세대 간 소통의 다리 역할. 젊은이들과 함께 호흡하며 세대 간 연대 강화. 일상에서 실천하는 성인의 길. 맹자의 가르침 실천법. 자기 수양의 시간. 매일 삼십 분 명상이나 독서 시간 갖기. 자신의 하루를 돌아보는 성찰 일지 쓰기. 타인을 위한 마음. 요양원 자원봉사. 젊은 세대를 위한 멘토링 활동. 공자의 가르침 실천법. 몸가짐의 공손함. 거처공 마이너스 평상시 몸가짐을 공손히 하기. 일에 대한 성실함. 집사경 마이너스 맡은 일에 공경하고 성실하게 임하기. 사람과의 관계. 여인충 마이너스 대인관계에서 충심으로 마음을 다하기. 지혜로운 노인이 되는 다섯 가지 원칙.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 이미 끝난 일을 말하여 무엇하며 이미 지나간 일을 비난하여 무엇하리. 현재에 감사하기. 인생에는 좋은 날도 있고 나쁜 날도 있는 거지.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좋은 날들인 거야. 끝없이 배우기. 하기시습지 불영여로 마이너스 배우고 때때로 익히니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베풀며 살기. 물질적 나눔과 정신적 멘토링 모두 실천하기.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 종심소욕 불유구 마이너스 마음대로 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는 경지. 오늘 우리는 이천오백 년 전 성인들의 지혜를 통해 현대 시니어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맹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선하다. 나이가 들어도 그 선한 마음을 잃지 말라. 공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칠십 세에는 마음대로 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는다.
자유롭고 당당하게 살아라. 오늘부터 실천해 볼 수 있는 세 가지. 매일 아침 감사 인사 마이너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한 번 선한 행동 마이너스 작은 배려나 도움 실천하기. 저녁 성찰 시간 마이너스 오늘 하루 내가 선한 영향을 주었는지 돌아보기. 시니어 여러분의 지혜로운 삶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인생 지혜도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